자신 있게 오른쪽을 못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왼쪽으로 이제 좀 훅 나시는 거는 허리가 좀 빨리 돌면 훅 안 생겨.
예.
이제.
허리를 더 빨리 돌려서.
예, 허리가 조금 움-, 허리가 움직이도록.
그래서 지난번에, 지난번에 가르쳐 주셨던 거를 한번
예. 허리가 빨리 조금 돌면은, 그러니까 지금도, 아니, 지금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
저, 저, 저런 식으로 왼쪽으로. 아,
이게 제가 풀을 이렇게 나가는 게 손이 이렇게 들잖아. 그러니까 훅이 나지.
아, 들어 올려서.
그냥 여기서 채를 딱 때리고 스톱 해보세요. 훅 나나 안 나나. 손 들지 말고.
아,
자, 오른쪽에 나가, 좀 앞으로 나가, 나가면서. 아, 이렇게 나오면 훅 안 생겨요. 그러니까 피니시 하지 말라니까.
아, 퍼 올려서.
이걸 지금 처음에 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손 돌을 올리잖아.
예.
그러니까 제가 들어 맞으니까 끝에 가서 이렇게 제가 그 돌아버리잖아.
예, 마지막 가서 돌아버립니다.
지금 어찌 치시. 그래서 프로도 피니시를 안 오는 거예요.
아,
들어오는 거예요. 안 오는 게 아니라, 자, 위에서 어깨가 나가면서 빵 눌러가지고 안 돼.
예. 아이고.
지금, 지금 똑같은 거야, 이게.
아,
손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
아까 처음에 치는 거 마냥 어깨 나가면서 땅 때려 스톱. 아니, 지금도 조금 밀었어요. 오른손 가지고.
무슨 밀고.
이게 채가 때려야지 왜 오른손으로 때리시려고 그래.
채가 때, 채가, 채가 때려라, 채.
자, 어깨 채로, 손 오지 마. 채로 때리고. 안 돼, 안 돼. 지금도 손 약간 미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미신다고. 그냥 돌려. 밀지 마시고.
채, 아, 채가, 채가 돌.
자, 어깨만 나가시고. 손 쓰지 마세요, 그러면. 쓰지 말고 그냥 끝 나가. 그렇게 나가시라고. 어디로 갔어요?
어, 살짝 오른쪽 같습니다. 뭐, 근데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더. 그래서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스톱, 스톱. 예. 그러니까 지금 약간씩 밀어서 공이 조금씩 훅 나는 거야, 더.
아, 아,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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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지금 채가 와서 이렇게 맞는 거야, 이렇게. 엎어서. 채가 도는 게 아니라.
도는 거 하고, 예.
잡아보세요. 채가 지금 와서 이렇게 맞는 거야, 이렇게 엎어서.
어,
채가 돌아야 된다니까.
음,
지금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맞으니까 약간 훅이 나잖아. 채가 돌면은 훅 안 생겨, 반대로.
네.
지금 이렇게 맞는 게 약간 손으로.
음,
채가 돌아야지. <laughs> 이게 돌면 더 훅 날 거 어떻게 자꾸만 와서 이렇게 치는 게 더 훅 나는 거예요. 자, 채를 돌려보세요. 아니, 때리면서.
네.
채 탕 도세요. 그, 그렇게 돌아보세요. 자, 어깨 나가면서. 자, 오지 말고 채를 돌리세요. 훅 안 생겨요. 그래서 채가 더 프로 때리질 않고 오는 손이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잖아요.
네. 아, 채가 가장,
예, 채가 그게 이제, 이제 엎어 맞는 거예요.
예, 아,
예. 자, 어깨 나가면 채 손을 때리세요. 그거 훅 안 생겨.
그래서 그렇게 지금 하시는 거 피니시하지 말고.
아, 피니시 하지 말고.
채가 그렇게 때려서 그냥 딱 서게. 어깨만 나가도 좋고. 자, 허리 떡 지금도 그게 오른손 이렇게 치신 거예요.
왜 자꾸 그러지?
예. 자, 그냥 쭉 나. 예. 조금 밀지 말고 더. 여기서 그냥 채가. 자, 헤드로 풀어서 그냥 어깨 나가세요. 채만 오세요. 채 오지 말고 채만 나. 예. 그래서 그게 지금도 이 채가 돌질 못하고 잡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풀어주세요. 파, 채가 가게. 자, 잡고 오지 말고 채가 그냥 딱 풀어줘. 이렇게 풀어주면 훅 안 생겨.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자꾸 치서 나오니까 왼쪽으로 많이, 아, 그게 자꾸 와가지고 돌려서
와서 그래. 그냥 채 풀어서 어깨 나가, 나가, 나가. 자, 손을 밀지 말고.
손 밀지 말고.
안쪽까지도 여기서 채가 팍 못 맞아요. 다 이렇게 와서 치려고 그래. 자, 어깨만 들어가면서 채가 몸 오지 말고 채도 손도 오지 말고. 예, 손도 오지 마시고 그렇게 쳐보세요. 자, 그리고 어깨 더 나가면서 채가 바깥 더 내보낼 수 있도록 바깥으로. 예. 그렇게 치면 훅 안 생겨요.
예.
오른손이 조금 이렇게 들어오니까 채가 못 나가고 채가 맞을 때 그냥 채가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맞는 거예요, 지금.
음. 도는 건 그럼 여기서부터 다 돌리는 겁니까?
당연하지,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돌아와서
아, 여기서 돌아서 오래. 자, 어깨 들어오면 돌리세요, 그냥 손만. 어깨 들어오면 돌리세요. 아, 근데 지금 손이 온 거예요. <laughs> 자, 어깨만 들어오시고 손 오지 마세요. 그냥 채만. 채만 딱 대, 채만 때려. 안 돼, 안 돼. 지금 손이 이만큼 오잖아. 지금 때리실 때 손이 얼마큼 오느냐면 손이 이만큼이야, 여기서 이만큼. 채가 백스윙을 들어서 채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풀어지면 훅 안 생겨. 근데 지금 우리 홍 원장님 여기서 채가, 채가 와서 요막 이렇게 온다고. 채가 위에서 여기서 그냥 채로. 자, 이렇게 놓으시고 어깨 들어가면서 채가 여기서. 그럼 훅 안 생겨. 지금 채가 이렇게 오잖아, 다 이렇게. 이만큼. 여기서 그냥 채를 보세요, 위에서.
조금 더 팔, 빨리 풀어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러면 어깨가 들어가면 위에서 공에다 바로, 바로 이렇게 때려야지.
에다가
공에다가. 손이, 채가 이거 조금 지금도 끌고 오는 게 있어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
예.
여기서 그냥 저 손 안 오죠?
예. 그, 저하고 한 이만큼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더 많이 나죠, 더 많이 나.
한, 한 뼘 정도가 빨리 채가 여기서 확 피시는 게 느...
그러니까 어깨가 끌고 내려오니까 어깨가 내려오고, 어깨 내려오면 빨리 그냥 풀어줘. 아니, 지금도 온 거야.
이거, 이거 어떡, 어떡하지, 이거?
아니, 여기서 그냥 해보세요. 채를 돌려, 오지 마시고, 채만 오지 말고 돌리세요.
채만.
아니, 그렇게 돌려보세요, 한번. 그래도 채가 이렇게 풀어서 착 가지를 못해. 다 이렇게 들어맞아. 자, 어깨로 가서 채가 빵빵. 지금 조금 난 것 같으네. 그렇게 했죠. 풀어 때리는 거 잠깐만 해보세요. 자, 왼손으로 잡고 어깨 가서 어깨 빵. 네. 지금은 조금 난데.
아, 이게 다 들어가야 됩니다, 완전히. 오른쪽 어깨하고.
그럼 자동으로 들어가죠. 어깨 들어가니까.
네.
그냥 일부러 넣지 마시고 어깨 들어가면서 제가 풀면 다 들어가 어깨, 어깨 거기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네.
더, 더, 더 때리세요. 여기서 그냥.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팍 때리고 스톱 헤드로.
패드로, 패드로.
어깨 어찌, 자, 오른발 앞에 딱 때리고 스톱. 스톱, 스톱. 그래서 지금 손이 오잖아. 채가 먼저 가야지.
하, 채가, 채가, 채가.
이 와서 때려버릇 해가지고 손이 와요, 위에서. 자, 백스윙 드셨죠? 서, 서보세요. 스톱. 채만 딱 풀어 때 어깨 풀어 때 채로. 지금도 채가 더 이렇게 갔어야지. 채 풀어서. 여기서 보세요. 채만 풀어 때려봐요. 한참, 자, 채만, 채만. 채만 그렇게 때리면 스트레스 안, 세, 훅 안 생기. 지금 무지하게 많이 돌았죠?
네.
자, 서서 위에서 파, 채, 서, 섰다 채만 딱 때려봐. 훅 안 생겨요.
아, 좀 바깥으로 때린다는 생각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채가 풀어 때리면 바깥으로 간다고 내가 설명드렸죠?
네.
그게 지금 이렇게 맞는 거 같으니까 또 이렇게 치면 또 이제 몸 써서 안 되는 거예요.
음,
자, 놔두고 채만 섰으면 채만 때, 안 돼, 안 돼. 지금 손이 온 거예요. 오잖아. 훅 나잖아. 자, 위에서 채가 들었으면 그냥 또 채만, 채만. 그렇죠. 훅 안 생겨요.
채만.
근데 기분 이렇게 들어간 거 같죠?
네.
채가 푸니까 이렇게 들어간 거 같지, 뒤에서.
채만, 채만, 채만.
자, 어깨가 들어가, 어깨만 좀 들어온 다음에 채가 오지 말고, 오지 말고 풀어. 그리고 지금 훅 안 생겨.
야, 아직까지도 제대로 풀질 못하니 큰일 났네.
오는 거야. 자, 자, 백 들어서 거기서 어깨만 들어오면 빨리 풀어. 네, 지금은 좀 낫네. 더 해도 돼요. 네.
자, 위에서 그냥 어깨 나가면서 공에다 빵 풀어줘. 지금 사실 잘 풀어줬어요. 지금 잘 풀어줬어요.
예, 그 공,
공에다가 그냥 어깨 나가면서 공에다 빵 때려. 공에다 태가. 자꾸만 손을 잡고 오지 마시고 더 최대한 맡기세요.
더, 더.
우리 호, 어? 호, 홍 원장님은 못하는데 다른 분들이 막 하겠어요, 이거? 안 돼, 안 돼. 이게 잡고 오니까 탐 맞는 거예요.
자꾸 오지 말아라.
자, 어깨 나오면 채가 오지 말고 채만, 채만 보내줘. 채만, 채만. 예.
채만. <laughs>
자, 백스윙 들어서 채만 딱 채만 보내세요. 그렇지. 채만 그렇게 보내면 훅 안 생겨. 그리고 지금 아, 이 치고 나 있는 게 훨씬 나아요.
나, 났습니까?
예. 그거 그냥 피니시 하려고 자꾸만 이렇게 크게 하려지 말고 그냥 딱 때려서 채가 보내보세요. 바깥으로 딱 때리고 스톱. 때리고 스톱, 스톱. 지금도 오잖아. 이게 뭐예요?
자, 그러니까 채만 보내려다 보고 뒤집어져.
자, 어깨 들어오시고 서서 어깨 때려. 예. 그렇게 때려. 그럼 훅 안 생겨요. 자, 더 때릴 수도 있고 위에서. 자, 어깨 들어가면 채 빵. 예. 이게 지금도 몸을 이렇게 해서 몸을 이렇게 참 이렇게 되신다고. 그냥 위에서 그냥 바로 그냥 나가서 위에서 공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가도 훅 안 생겨요. 채로 때리고. 지금도 아까 이렇게 된다 그러잖아요. 잠깐만 이렇게 치지 마시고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풀지 말고 위에서 바로 공에다가. 어. 나도 이거 좀 온 거예요. 채가. 오지 마시고 어깨 들어가면 채가 그냥 위에서 이렇게 맞아줘야 돼. 이렇게 탐 맞는 건 공이 안 떨어져요. 응. 백스윙 들어서면 뒤에서 어깨.
<laughs> 아,
자, 뒤에서 어깨가, 어깨 들어오면 공에다 바로 이렇게 때리면 슬라이스 안 생겨요. 훅. 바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을 더 보내고 싶으면 채를 더 빨리, 어깨 들어오면서 빨리 이렇게 돌리면 훅 안 생겨. 이렇게 돌려도.
이 공이 뭐 좌우로 갈 일이 없네요, 이렇게 치면. <laughs>
그러니까 좀 채 프로 때리는 거를 좀 더 하셔야 돼요.
네.
자꾸 손이 와.
네, 손이, 손이,
여기서 채가 공에다가 이렇게 풀어도 안 돼요.
네.
공에다 바로 풀어야 돼요. 대가리 때려서.
공에다
그래야 공이 스트레스 안, 저기, 훅 안 생기지. 조금이라도 늦게 풀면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서 안 돼.
늦게 풀면.
그냥 여기서 그냥 어깨 동무 여기서 공에다 바로 이렇게 풀어, 이렇게 풀어주면 조금 더 지금 이렇게 제게 들어가면 안 돼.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더 여기서 이렇게 풀어줘야지. 위에서 이렇게 풀어줘야지. 왜 자꾸 이렇게 들어오려고 그러시느냐고. 이렇게 풀어주시라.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들어오면 제가 바로 가, 안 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뒤집어집니다. 이게 밑에, 밑으로 파고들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만드는 거야, 자꾸만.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팍 이렇게 보세요.
어, 어.
이렇게 뭐 어깨 나와, 안 나와?
나가, 나가죠.
그러니까 어깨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풀어줘야지. 원이 커져, 안 커져?
예, 커지고, 예.
그럼 몸 돌잖아.
네.
뒤집어지는 거 하나도 없잖아.
네.
지금 이렇게 뒤집어지잖아, 몸이.
음, 음.
그래서 이거 하고 여기서 그래서 약간 그 뒤집어지는 거고 이거 차이가 많아요. 아니, 지금도 안 돼. 위에서 이렇게 때리다니까, 위에서. 자, 위에서 직각으로 이렇게. 자, 해보세요. 위에서 이렇게 직각으로 때려야지 이게 조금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아, 내가 그렇게 공을 치는 설명을 드렸는데도 그러니까 이거를 못 하는 거예요, 지금 다들. 여기서 이게 직각으로 위에서 이게 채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여기서 위에서 바로 어깨. 네, 이렇게 위에서 바로 공에다가 어깨 들어가면서 공에다 바로 공에다 때려 못 때려요. 군 다른 거 필요 없잖아요. 여기서 이게 조금 더 들어오지 말고 공에다 여기서 위에서
네. 아.
그렇게 들어오는 거 같죠, 기분에.
예.
이게 그러면 다들 엎어 들어온다고 생각 들어온다고 사람들. 여기서 그냥 더 때리고 싶으면 땐 더 이렇게 때리는 거야, 더. 빨리 헤드가 헤드가 어깨 도면 더 빨리 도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빨리
살짝 엎어들어 때린다는 느낌을 가지고 그렇게 풀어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해, 하나만 해보세요. 그럼 때려보세요. 그렇게 해보세요. 자, 어깨하고 채가 위에서 뭐네? 위에서 바로 채가 대가리 대가리. 아야, 안 돼. 지금도 손이 오잖아. 채가 위에서 때려야지. 자, 헤드로 대가리 대가리.
채가, 채가.
지금도 약간 뒤에서 들어왔어요. 그래도 훅 안 생겼어요.
예.
자, 뛰고 대가리 대가리. 지금 이런 식으로 대가리 치세요. 지금 같이.
음.
그럼 이게 어깨 이렇게 들어와.
예, 어깨를.
아, 그래서 아까 티 놓고 앞으로 치라고 그러는 건 뭐, 뭐, 이해가
예, 아, 그런 식으로.
그거 못 하잖아요.
네. 풀어주고.
그거에 안 된다니까 밑에 들어온 골프.